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절정을 보여주는 장면이 창세기 22장에 나오죠. 이삭을 제물로 드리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이렇게 명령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서 망설임 없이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곳으로 출발을 합니다. 정해주신 장소에 도착했을 때 거기서도 주저함 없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합니다. 바친 거나 다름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합격 통지를 주셨고 이삭을 죽이지 못하게 하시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게 엄청난 시험이었더랬습니다. 엄청난 시험이죠. 자신의 외아들, 그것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약속해 주셔서 낳은 아들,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 이게 결코 쉬운 일일 수가 없습니다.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것. 그럼에도 이삭을 바친 아브라함의 순종, 또 아브라함의 믿음, 이걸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쁘게 받아주셨죠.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여러분이 이 장면의 아브라함이었다면은요. 여러분이 아브라함이었다면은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들한테 외아들만 하나 있었고, 그리고 그 외아들 하나님께서 요구하셨고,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주저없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 아들을 하나님께로 돌려보냈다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합격 통지를 주셨다면, 여러분이 합격 통지를 받았다면, 그럼 여러분들 뭘 기대하시겠습니까?
하나님에게서 말입니다. 그렇게 엄청난 믿음을 여러분들이 증명해 보이셨다면, 그런 여러분이라면 하나님께서 뭘 해주시기를 원하시겠습니까? 네, 뭘 해주시길 원하실까 이런 질문을 드렸는데 이게 우리 믿음 수준입니다. 우리 믿음의 수준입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시험을 통과했으니까 당연히 그에 따르는 보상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우리 믿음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일이 있으면 이제 하늘을 쳐다보겠죠. 뭘 주시는지. 아니면 아예 거창한 청구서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님께 내밀든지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럼 뭘 받았을까요? 독자 이삭을 주저없이 제물로 내드린 대가로 말입니다. 이 대가로 아브라함이 뭐 받았는지 기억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자, 이 기사가, 이삭을 드리는 기사가 창세기 22장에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어지는 창세기 23장에 가서 보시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아내 사라가 죽게 됩니다. 평생 함께 살아온 아내죠. 사라가 죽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내 사라의 죽음이 그럼 아브라함이 순종한 대가인가? 그건 아니겠죠, 당연히. 그건 아닐 겁니다. 자, 우리가 다 아는 돌아온 탕자 얘기. 이 탕자 얘기에 보시면 탕자의 형인 큰아들, 이 사람은 불평하는 사람으로 여기 등장을 합니다. 재산을 전부 날리고서 돌아온 동생 녀석을 아버지가 덥석 받아준 거, 여기에 이제 마음이 상했기 때문이죠. 남봉꾼인 동생이 돌아온 것도 문제지만 그 동생을 그냥 그것도 인간이라고 아들이라고 이렇게 덥석 받아준 아버지도 문제입니다. 큰아들이 보기에. 이게 자기 자신은 한 번도 말썽을 피운 적도 없고 아버지 재산을 날려먹은 적도 물론 없고 죽어라고 일만 했는데 그렇게 살아온 자신의 삶이 바보 같아 보이고 억울하게 보이는 그런 순간을 맞이했기 때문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막 밀려옵니다. 큰아들한테. 그러기 때문에 분통이 터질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노골적으로 불만을 드러내죠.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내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근데 창녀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오니까 그를 위해서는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자, 큰아들이 아버지한테 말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이 이 장면에 이 큰아들이었다면 아버지한테 여러분들 뭘 요구하시겠습니까?
아버지는 큰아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지 않느냐? 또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네 것이 아니냐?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큰아들이 바라는 대답은 아니죠. 자, 아브라함은요, 순종의 대가로 뭘 받았나? 탕자의 형인 큰아들이 아버지를 잘 섬긴 대가로 받은 건 또 뭔가? 아브라함은 아내가 죽었습니다. 탕자의 형은요, 아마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았겠죠, 뭐. 그죠? 그러면은 아브라함과 탕자 형 둘 중에 누가 더 나은 걸까요? 누가 더 낫다고 여러분 생각하시겠습니까? 예, 이게 뭘 받았나, 뭘 받았나 이걸 따져보니까 둘 다 별로 신통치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오히려 아내가 죽었고요. 큰아들은 당연히 자기 몫을 상속받았으니까 이건 순종의 대가다, 열심히 일한 대가다, 아버지 섬긴 대가다, 이렇게 할 만한 거 사실상 없습니다. 신앙생활을요, 이처럼 받는 거에 초점을 두게 될 때 우리가 이런 혼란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받는 거에 초점을 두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하나님한테 서운해야 할 일 많아집니다. 나처럼 잘 믿는 사람, 나처럼 하나님 때문에 손해도 보고 나처럼 하나님 앞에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는 하나님께서 당연히 보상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종 시험에 들게 되죠. 하나님 믿는다는 게 그럼 무슨 득이 되고, 때로는 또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게 맞는지 어쩐지 고민도 하게 되고 말입니다. 본문에 보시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10명의 나병 환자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호소했고요. 그리고 나병을 고침받습니다. 근데 고침받은 10명 중에서 한 명만 예수님에게로 돌아와서 감사의 인사를 드렸고, 그 사람은 유대인들이 사람으로 보지도 않는 부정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 사람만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얘기는 나머지 9은 유대인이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보고서 소리쳤습니다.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수 선생님이 이렇게 소리 지르죠. 이게 기도입니다. 이게 기도입니다. 이 기도에 이 사람들은 응답을 받은 겁니다. 17절에 보시면 예수님 말씀하시죠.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10명이 다 고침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기도했고 그에 대한 응답을 받아서 불치병인 나병을 고침받았습니다. 10명 다 말입니다. 엄청난 은혜를 체험한 거죠. 어마어마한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불치병을 고침받았으니까 기도해서. 그러면은 은혜를 체험했으니까 이 사람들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간증해야죠. 자신의 엄청난 체험을 다른 사람들한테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한테는 그렇습니다만 이 당시 이 사람들한테는 그것보다 먼저 해야 될 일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제사장에게로 가서 자신이 나았다는 걸 공식적으로 확인받는 겁니다. 율법에 정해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에 보시면은 나병 여부를 판정하는 규례가 자세히 나와 있는데 나병에 걸렸다고 하는 것, 또 나병에서 낫다고 하는 어떤 어떤 상태가 됐을 때 걸린 거고 어떻게 됐을 때 난 건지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판정을 제사장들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병이 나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제사장에게 가서 자신이 나았다는 판정을 받는 겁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나병이 걸린 동안에는 전염병이기 때문에요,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쫓겨나서 자기들끼리 살았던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이게 먼저 완치 판정을 받아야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물론 가족들도 말입니다. 사람들을 만나야 자신이 체험한 엄청난 이 체험을 간증할 수도 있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사장에게 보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근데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예수님은요, 율법 규정을 지키기 위해서 먼저 제사장에게로 달려간 사람들을 좋지 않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가라고도 말씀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요. 그리고는 감사하러 돌아온 사람에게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거 보면은 나머지 아홉은 구원받지 못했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자, 이 9명을 보십시오. 믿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시라면 병을 고쳐주실 수 있다고 믿었고, 믿었기 때문에 구했죠. 그리고 아직 낫지도 않았습니다. 낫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는 말씀에도 순종했습니다. 이거 따지고 보면 엄청난 순종입니다. 왜 그러냐면 낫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낫지도 않은 몸을 제사장한테 가서 들이대면서 봐주세요 이랬다가는 무슨 봉변을 당할지도 모르는데 근데도 갔다는 겁니다. 순종해서. 그 덕분에 정말로 고침을 받죠. 가다가 낫습니다. 이 정도 되면 이제 이 고침받은 게 믿음과 순종의 대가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병이 나은 것을 깨닫고 이 사람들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제사장들에게로 갔습니다. 예수님도 가라고 하셨고, 근데 뭐가 잘못됐다는 걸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난한 집에서 효자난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가난한 집에서 효자난다. 부모가 가난해서 모든 게 부족하면은요, 자녀들이 철이 일찍 듭니다. 그래서 철이 일찍 든 아이들이 빨리 부모님들을 돕는다. 그런 뜻으로 해석되는 말일 수 있습니다. 이게 반대로요, 부잣집에는 자녀는 없고 상속자만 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부잣집에는 자녀는 없고 상속자만 있다. 자, 부모가 부자면은요, 자녀들이 덕을 볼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효도할 생각은 하지도 않고 바라기만 한다는 거죠. 요즘에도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종종 문제되는 사건들 일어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떤 차이가 있는가? 가난한 집, 부잣집. 네, 자녀들이 뭘 보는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녀들이 부모를 보는지 부모의 손에 들린 재물을 보는지 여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가난한 부모의 손에 들린 거 뭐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거죠. 당연히 그래서 자녀들이 볼 거는 부모님뿐입니다. 부모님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려운 환경에서 어떻게 고생을 하고 있는지, 이게 자녀들 눈에 들어온다는 겁니다. 부모가 가난할 때. 반대로 부잣집 자녀들에게 보이는 거는요, 부잣집 자녀들에게 보이는 부모님들은 어떤 부모님들이냐 하면은 세상을 쉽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별로 힘들이지 않고 사는 것 같고 걱정거리도 없는 것 같아 보이고, 그리고 남들한테 대우도 받으면서 살고, 이제 혹시 부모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들이 바쁘게 일한다, 이걸 안다고 하더라도요, 자녀들이 그 삶에 숨어있는 애환 같은 거에 제대로 알 수 있는 자녀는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부잣집 자녀라면. 부잣집 자녀들이 보는 세상 삶이라는 건 그다지 어렵지 않은 일로 보인다는 겁니다. 자기 부모님들이 그렇게 산다고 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게 그렇게 살 수 있는 게 물질이나 권세 때문이라는 거, 이걸 아이들이 자라면서 알게 될 거고요. 근데 그런 재물이나 권세가 자기 부모님들 손에 있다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자연히 자녀들의 시선은 부모들의 손에 들린 거기에 쏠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탕자 형제가 바로 그 부잣집 아이들입니다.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다. 얘네들 눈에는 아버지가 아닌 아버지의 재물이 보였죠. 둘째 아들은 그걸 아버지 손에서 빼앗아가지고 과감하게 아버지를 버리고 떠나버리지 않습니까? 근데 첫째 아들은 둘째만한 주변머리가 없어서 그랬는지 아버지를 떠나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었는지 아무튼 그렇게까지는 하지 못하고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렇지만 자리를 지켰을 뿐 아버지가 아닌 아버지의 재산을 보고 살았던 건 동생하고 다를 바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두 녀석이다. 자, 독자 이삭을 제물로 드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그 일에 대한 직접적인 어떤 보상도 해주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 역시 그에 대한 보상을 하나님께 요구하지도 않았고, 왜일까요? 예, 아브라함이 본 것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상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은, 우리가 하는 말로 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 아니라 하나님 바로 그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본 건 상급이 아니고 하나님 바로 그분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건 상급을 기대했기 때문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찌감치 아브라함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 1절에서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 자신이 상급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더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거, 그러니까 물질이나 권세나 땅이나 자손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하나님 자신이 상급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한 겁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그게 믿음입니다. 이삭을 드리는 장면에서 아브라함이 완성이 됐다, 우리가 종종 그런 표현을 하는데 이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자, 뭘 믿는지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뭘 믿는지가 중요하다. 본문의 9명의 유대인 나병 환자들은 믿음으로 병을 고침받았습니다. 이 사람들한테도 믿음도 있었고 또 순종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믿음이 있었다 그러면은 뭘 믿었을까요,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믿은 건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능력. 그분한테는 병을 고치는 능력이 있다는 거, 이걸 믿은 거죠. 이게 마치 부잣집 아이들이 부모님 손에 들린 돈의 능력을 믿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율법에 규정된 대로 제사장에게 보이러 갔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거고 또 율법에 정해진 일이기도 하니까 법대로, 규례대로 고쳐주신 분의 말씀에 따라서 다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뭐가 문제가 되는가? 네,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요, 그게 누굴 위해서 하는 거냐는 겁니다. 누굴 위해서. 네, 두말할 것도 없이 모양을 갖추는 신앙, 형식적인 신앙, 보기에 괜찮은 신앙, 이런 거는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기를 위해서. 이런 신앙은 정해진 규정을 지키는 데만 열중하게 됩니다. 자칫 그 중에 어떤 거 하나라도 건너뛰거나 어떤 거 하나라도 잘못 지키게 되면 혹시 병 나은 게 취소라도 될까봐 걱정이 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게요, 많은 경우에 이런 두려움에 사로잡힌 신앙생활이기도 합니다. 우리 삶이 그렇기도 합니다. 우리는 가끔 우리한테 어려움이 닥치면은 그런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벌 주시나 보다. 이런 생각하죠. 그리고 그런 말도 하고요. 예, 이게 바로 율법적인 신앙입니다. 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벌이 내린다. 그래서 지키는 신앙생활, 형식적인 종교생활에 열심을 내게 된다는 겁니다. 9명의 신앙이 그런 신앙입니다. 자, 그런 신앙에서는 반대로 보면은요, 나한테 어떤 공로가 있다면, 내가 잘한 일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한테 반드시 보상해 주셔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30배, 60배, 100배로. 율법적인 신앙의 초점은 그렇게 자기 자신한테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기 자신한테 초점이 있는 게 율법적인 신앙생활입니다. 자기가 나은 걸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는 사마리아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습니다. 자기가 나은 걸 보고 자기를 고쳐주신 하나님께, 예수님께 눈을 뜬 겁니다. 이 사람에게 예수님은 본문 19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게 복음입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사람이 다른 9사람과 달랐던 점 뭡니까? 예수님에게 돌아왔다는 점입니다. 예수님께로 돌아왔다는 점. 예수님한테 감사하기 위해서 온 거죠. 이 사람이 본 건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 바로 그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 바로 그분. 예수님입니다. 자기를 고쳐준 능력을 본 게 아니고. 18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라는 말씀의 뜻이 바로 이겁니다. 대가를 바라거나 그래서 규례나 법도 이걸 지키는데 열심을 내는 율법적 신앙이 아니고, 그게 율법적 신앙이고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게 복음적인 신앙입니다. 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거, 이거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만, 그 구원받는 믿음이라는 게 어떤 믿음인지 이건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구원받는 믿음이라는 게 어떤 건지. 본문이 우리한테 알게 하는 건 자기가 아닌 하나님 믿는 믿음입니다. 자기를 위하는 게 아닌 하나님 믿는 믿음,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내게 잘해주면 좋은 하나님이시고 그렇지 않으면 나한테 필요 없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믿는 믿음은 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뭘 믿고 있습니까? 누구를 믿고 있습니까? 또 누구를 위해서 저희가 믿고 있습니까? 누구를 바라보는 신앙생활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까? 지금까지 저희 자신을 위해서 살아왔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저희들 불쌍히 여겨주시기 원합니다. 이제는 정녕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